아까 마송으로부터 빼앗았던 지가 쏘면 안 된다는 그 총이죠. 움직이지 않았죠. 이제 한번 쏘니까 그가 움직이지는 않는 몸에 네 발을 더 쐈습니다. 좀 웃기죠? 메르소는 체포되었습니다. 이제 이게 까뮈의 이방인이 1부랑 2부로 나눠지는데요. 1부는 메르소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거고 2부는 메르소가 체포돼가지고 이제 법원으로부터 심판을 받으면서 메르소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가 2부입니다. 그러니까 메르소는 1부는 까뮈는 메르소에 대해서 좀 그 메르소의 성격과 성품을 행동으로서 보여주려고 한다면 2부는 세상 사람들이 메르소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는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메르소 변호사를 만났어요. 변호사, 아, 이거 까다로운 사건이지만 재판에서 승소할 수 있다고 말했죠. 왜냐하면 죽은 사람, 이거 프랑스라고 하셨죠. 사실은 진짜 이방인이죠. 그 아랍인들이요. 칼까지 뽑았고 뭐 총으로 뭐 그런 아랍인 몇 명 죽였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크게 문제될 거가 아니고 무죄가 날 수 있다고 변호사는 판단한 것 같아요. 변호사는 메르소가 장례식 날 어머니의 죽음에 대해서 냉담한 태도를 보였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점들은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좀 어떻게 변호사가 이것까지 다 알아왔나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저도 변호사로서. 또한 뭐 이것까지 뭐 장례식에서 울고 안 울고랑 총 쏘고 뭐가 그게 문제인가 생각을 했긴 했지만 이 프랑스 사회, 그 당시 프랑스 사회는 조금 법치주의하고 좀 거리가 멀어서 이런 게 통용했던 것 같습니다. 메르소 변호사는 메르소에게 장례식에 마음이 아팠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메르소는 그냥 아프진 않았는데 엄마가 죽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변호사는 그 정도로 이렇게 판사한테 말하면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하죠. 메르소 예심 판사로부터 신문을 받았습니다. 예심 판사가 신을 아냐고 물었습니다. 메르소 안다고 대답했습니다. 예심 판사 신 너 믿어? 이렇게 하니까 메르소는 아니 안 믿어. 그러니까 판사가 화나죠. 되게 빡치죠. 당신처럼 영혼이 메마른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판사가 보통 이렇게 하면 아, 신을 믿고 내가 되게 회개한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메르소 또다시 자기 마음에 갇힌 거예요.